안녕하세요. 이안홈즈 이보람 팀장입니다. 아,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구 신현 사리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아, 먼저 이곳은요, 여섯 세대 중에 나머지가 다 분양이 됐고요. 이제 잔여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분양가는 구억 오천만 원이고요. 어, 사실 여기 신현동에 십억 미만으로 주택 찾기가 요즘에 조금 힘들잖아요. 근데 신현 사리에, 구신현 사리죠. 완벽한 평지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요. 어, 처음에 분양가가 높았을 때는 조금 고전을 했지만요. 분양가 인하하고 굉장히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대지 면적은요, 어, 전용 대지가 구십일 평이고요. 어, 도로가 약 열일곱 평, 그래서, 어, 총 대지가 백팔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연면적은 일 층과 이 층 두 개 층을 사용해서 육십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에 이제 기반 시설로는요, 도시가스 들어오고요. 그리고 상수도, 그리고 정화조만 개별 정화조로 사용하는 현장이에요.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요, 구 신현 사리에 그것도 평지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뭐 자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르신분들과 같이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주택이 될 것 같아요. 계단 이용을 거의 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리고 신현 사리라고 하면은 가장 큰 장점이 분당으로 진출입할 때 차 막힘이 거의 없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출퇴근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하나, 어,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다 신현 사리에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 가지고요. 아이들이 특히 중학생 같은 경우는 충분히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니까요. 자녀분들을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 어, 제가 비가 오는 관계로요, 바깥에는 빠르고 안쪽에는, 어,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이제 밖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어, 다행히도 비가 살짝, 어, 멈춰가지고요. 제가, 아, 바깥에 외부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단지도로 이렇게 사 미터 도로에다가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집이요, 이 미터가 후퇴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까지 하시면 육 미터 도로이기 때문에요, 차 교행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벙커 주차장으로 차 두 대, 오버헤드 셔터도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지금 선 안쪽으로도 주차를 하셔도 되니까요. 아, 한 세 대 정도는 충분하게 주차가 가능하실 거예요. 이렇게 주차장 안쪽으로요, 어, 콘센트 시설하고 수도 시설도 옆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보시면, 어, 여기가 마당이에요. 어, 제가 마당을 여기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네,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가 이제 마당 공간이에요. 잔디 마당은 없습니다. 하지만요, 여기가 깨끗하게 석재 테라스로 꾸며져 있고, 이런 식으로 파고라 설치하신다 그러면 이 공간의 활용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거실에서 그리고 주방에서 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하시는데 굉장히 좋고, 이렇게 가로등까지 있으니까요, 너무너무 이쁘네요. 그리고요, 어, 요 주차 공간 옆으로 이제 실내로 진입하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계단 한 여섯 계단만 이용을 하시면은 실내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아, 주차하시고요. 계단 한 여섯 개만 올라오면 되니까 동선도 굉장히 좋죠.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이렇게 일곱 칸 정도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신발 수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요. 전체적으로 집이 화이트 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화사하고 밝은 느낌이 나요. 전실 공간도 널찍한 데다가, 어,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문을 열면 당길 수도 있고요, 밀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곳으로 열 수 있는 스윙 도어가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들어오면 제가 방이 있는데요. 거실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기는 오픈형 층고, 우리가 흔히 이제 void 구조라고 하죠. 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어, 나는, 어, 해가 잘 들어오는 개방감 좋은 그런 거실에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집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요, 넓습니다. 오 미터 이십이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폭이 오 미터 삼십오나 나옵니다. void 구조니까 층고가 뭐 사실 의미가 없을 거예요. 상당히 높아서 오 미터 육십육이나 나와요. 낮은 쪽 층고 한번 재볼까요? 낮은 쪽도 절대 낮지가 않아요. 이 미터 육십이나 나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 포세린 타일, 그리고 벽과 천장은 실크 벽지로 아주 견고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도 창이 있고 앞에도 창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어, 보여드렸던 마당 공간, 잔디가 없습니다. 전부 다 이렇게 석재 테라스로 꾸며져 있어갖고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시고요. 밖에 비가 와서 제가 나가서 안내는 못 해드리지만요. 안에서도 마당 활용하시기가 굉장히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파고라 같은 거 설치하시면 눈비 올 때도 충분하게 이용이 가능하고, 창문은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뭐 단열이라든지 방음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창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주방인데요. 이렇게 문이 있어요. 문은 아니구나. 이렇게 통로가 있어서 문 같은 거 설치하셔도 되고요. 커튼 같은 거 설치하셔도 굉장히 아늑하니 이쁠 것 같아요. 먼저 식탁 자리. 지금 여기가 샘플하우스라서 사 인 식탁 준비해 놨는데요. 육 인 식탁, 뭐 조금 무리하시면 팔 인 식탁까지도 충분하게 들어갑니다. 뭐 동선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역시 주방에도 별도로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서 시원하게 여름 나실 수가 있고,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여기 샘플하우스라서 아직 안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냉장고도 구매하실 필요 없으시고, 여기 밥솥 자리, 렌지 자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십일자 구조의 동선에 이렇게 조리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식기세척기는 아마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잠시만요.
맞습니다. 식기세척기는 <laughs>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곳에 딱 들어올 거고요. 메인 개수대 앞쪽에 환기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쿡탑 위쪽으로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리 공간 겸 아, 식사를 가볍게 즐기시기에도 괜찮은데요. 식탁 자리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요. 여기는 그냥 널찍하게 조리 공간이라든지 콘센트 활용해서 가전제품 올려놓으셔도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수납 공간 빼곡하고요. 조리 공간 또 있습니다. 가전제품 올려놓으셔도 되고, 그러니까 어, 주방에 있는 수납 공간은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위아래로 전부 다 빼곡하게. 등도 굉장히 이쁘고, 안쪽에는 이제 세탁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 수평 배치 원하시는 대로 할 수 있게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차도 있어가지고요. 어, 깔끔하게 물렁침 없이 사용이 가능하고, 뒤쪽에 역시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죠. 환기창 밖으로는 그래도 네, 좀 여기 밑에 이렇게 물이 조금 흐르거든요. 그래서 비 오면 물소리도 나고요. 이렇게 담쟁이 덩쿨인가요? 이렇게 습도 조금 보이는 게 전원주택에 온 느낌도 조금 납니다. 그리고 이 구 가스 쿡탑, 보조 개수대, 수납 공간 준비가 돼 있어서 냄새나는 음식들은 여기에서 조리를 하면 아마 충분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거실과 주방을 살펴봤고요. 어, 일 층에 방도 있어요. 여기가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그렇게 넓지 않은 대지지만, 어, 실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두 개 층을 쓰는데도요, 공간들이 널찍널찍해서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시고 무리가 없을 겁니다. 여기가 일 층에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침실로 쓰셔도 되고 작업 공간 또는 게스트, 예, 룸으로 쓰셔도 됩니다. 삼 미터 이십육 나오고요. 폭이 이 미터 오십이가 나오는데요. 아, 이 미터 오십이 나오는데 어떻게 침실로 써? 붙박이장이 일곱 칸이 이미 준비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침대 요렇게, 요렇게 놓으시고 뭐 책상이라든지 파우더 공간 배치하시면 한 분 정도, 어, 침실로 쓰시는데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환기창 설치가 돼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있으니까. 그래서 뭐 부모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나는 계단 좀 이용하기 싫어하시는 분들 침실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에는 이제 이렇게 욕실, 세면기, 양변기 있고요. 수납 공간. 뒤쪽에는 이렇게 샤워 공간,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그리고 환기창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 구성을 봤는데요. 어, 집이 일단 환해요. 예, 환한 데다가 보이드 구조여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공간들이 널찍널찍해서 마음에 드는데요. 이 층으로 올라가서 메인 침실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와서요. 침실이 세 개 있는데요. 제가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계단 올라오시자마자 마스터룸 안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월 아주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뭐 킹 사이즈 침대, 뭐 라지 킹 놓으셔도 공간 충분하시고요. 바닥에다가 시크벽지, 시스템 에어컨, 환기창. 여기는 좋은 게요, 이쪽이 남향입니다. 거실, 주방, 이 층에 있는 방들 전부 다 남향 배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이 있어가지고 뭐 채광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가 삼 미터 구십 나오고요. 삼 미터 칠십, 그리고 층고가요 이 미터 오십 나옵니다. 어, 직부등이랑 간접 조명들이 있어서 은은하게, 네, 이렇게 집에 비춰주고, 여기 드레스룸 공간은 조명을 조금 더 많이 쓰셨어요. 왜냐하면 이제 옷을 입고 이렇게 해야 되는 공간이니까 어두운 것보다는 환한 게 좋죠. 거기에다가 이렇게 화장대 공간에는 별도의 조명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하실 때, 파우더 공간 사용하실 때 굉장히 좋으실 거고, 옷수납 공간은 여기서부터 끝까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칸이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 수납하시고 이불장 하시고 뭐 원하시는 대로 쓰셔도 공간 충분하고요. 콘센트 딱 준비되어 있네요. 느낌이 옵니다. <laughs> 여기, 어, 별도로 에어드레서라든지 스타일러 구매하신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설치가 가능하십니다. 뒤쪽에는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는 안방 욕실. 전체적으로 욕실은요, 어, 다른 고급주택에 비해서 화려하거나 뭐 크거나 뭐 사우나가 있거나 이러진 않는데요. 일단 없는 건 없어요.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세면기, 앞쪽으로 거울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별도의 샤워 공간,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에다가 안쪽에는 욕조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풍기, 환기창 다 있으니까요. 환기 걱정하실 필요도 전혀 없고, 이렇게 해서 안방 공간 전부 살펴봤고, 제가 이제 옆쪽으로 이동해서 작은 방들, 사실은 작은 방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커요. 예, 중간 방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아, 비가 살짝 그쳤네요. 아, 오고 있구나. 네, 이렇게 테라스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 앞에는 산이 있어가지고요. 어, 조금 숲 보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복도 공간에 창이 양쪽으로 있으니까요, 너무 좋아요. 채광도 좋은데다가 일단 view가 좋습니다. 예, 신현 사리, 구신현 사리죠. 분당과 인접해 있으면서도 이렇게 숲을 즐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 층에 있는 첫 번째 중간방 역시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삼 미터 육십 나오고요. 삼 미터 나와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쪽에다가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침대, 책상 배치하시면 한 분 정도 수납, 아니, 어, 침실로 활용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고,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두 번째 방, 여기가 두 번째 방이에요. 여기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왜냐면 붙박이장이 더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침실로 활용하시는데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미터 삼십칠, 폭이 삼 미터 오 센티미터 나오는데 붙박이장이 일곱 칸이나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옷 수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고요. 역시 시스템 에어컨, 환기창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개별 온도 조절기도 있어서, 어, 침실로 이용을 안 하실 이유가 전혀 없죠. 그리고 공용 화장실, 전체적으로 화장실 톤이요, 이렇게 연한 그레이 요 계통이어가지고 그레이가 맞나요? 아이보리인가? 그레이네요. 예, 이렇게 해서 조금 은은하면서, 어, 고급스러운 느낌도 납니다. 양변기, 세면기, 거울 수납 공간, 샤워시설 다 준비가 돼 있고 역시 환기창, 환풍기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층에 있는 공간까지 다 살펴봤는데 사실 삼 층에 엄청난 옥상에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아니, 비가 와가지고, 어, 제가 카메라로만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삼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어, 혹시나 이 넓은 삼 층 테라스 공간을, 어, 파티룸이라든지 옆집 보니까요, 이렇게 골프 타석 같은 거 이렇게 설치해 놓고, 어, 골프 퍼팅이라든지 스윙 연습하시는 공간으로도 활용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는 부-, 부분이 일부분이고요. 저 옆에 진짜 엄청 넓은데 아쉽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이렇게 숲에 인접해 있으면서, 어, 큰 옥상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옥상에 있는 공간들을 활용하실 때, 아, 만약에 바비큐 파티 하신다 그러면 이런 게 없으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안쪽에 미니 싱크볼도 마련해 두셨고 콘센트 준비되어 있으니까 냉장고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신다 그러면 옥상에 있는 테라스 공간의 활용도도 굉장히 뛰어날 겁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구 신현 사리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전부 다 분양됐고요. 그리고 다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아, 평지에 있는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 아, 계단 이용 많이 필요 없이 이 층으로 되어 있는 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